약속이라도 있는지 혼자 어딘가 가는 셋째입니다. 아기 강아지 처음 보는 미카 미유입니다. 아직 눈도 못 뜨고 이빨도 없는 오둥이입니다. 어릴 땐 자면서 큰다는 말이 있는데 정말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지는 오둥이입니다. 먹고 자고 싸고 무한반복입니다. 분홍 목걸이 셋째가 유일한 수컷 시바견입니다. 흰색 꼬리와 흰색 양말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자는 모습이 정말 귀엽죠? 눈 뜨면 맘마부터 먹는 오둥이입니다. 아기 강아지 맘마 먹는 모습 보신 적 있나요? 정말 귀엽고 신기하더라고요.
와, 지야 눈 너무 크다. 응?
얼굴에 모유 범벅입니다.
자, 아이고.
노라고 성질도 부리네요. 실컷 먹고 자고 있는 오둥이입니다. 혼자 어딘가 가는 셋째입니다. 수컷이라 그런지 활동량이 가장 많습니다. 흰색 양말과 꼬리끝이 정말 매력적이죠? 아니, 갑자기 잔다고? 아찔한 D라인 몸매입니다. 꿈속에서 달리기 연습 중인 셋째입니다. 진정하라고 우쭈쭈. 처음으로 조카들 만난 미카 미유입니다. 냄새 엄청 맡더라고요.
지야 괜찮아?
옆에서 지켜보는 엄마 미쯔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모들이야.
보통 어미들이 예민해진다고 하던데 미쯔는 허락해주더라고요.
진짜 착하다. 알았지? 조카야. 아이 착해.
눈 튀어나올 정도로 신기해하던 미카입니다.
침을 왜 이렇게 묻히니, 미카야? 어? 그지, 쭈야? 미카, 침 좀 묻히. 미카야, 침 묻히지 마. 미카. <laughs> 미유는, 미유는 왜 저렇게, 왜 저렇게 보고.
미카는 관심이 많아 보이고 미유는 관심이 없어 보이죠?
아, 미카야, 살살해. 아이고. <laughs>
이모들이랑 인사 끝나고 맘마 먹는 오둥이입니다.
아이, 착해, 미쭈. 참 착하다.
시간이 지날수록 육아가 익숙해지는 엄마 미츠입니다.
자리도 잡아주고, 응?
오둥이가 잘 먹을 수 있게 자리 잡아주더라고요.
응.
목살 접히는 거 보세요. 정말 포동포동해졌죠?